폐하 폐지아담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패스파인더 중독 칼날 소용돌이 독블볼 가이드로 찾아왔습니다. 뭐 가이드 할 생각 딱히 없었는데 또 매핑하는 영상 <clears throat> 올렸더니 또 몇몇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간단하게 가이드 뭐 중 한 십 딥 미만 세팅에서 시작하는 세팅부터 엔드까지 좀 POB 두 개 정도 준비했고요. 가이드도 간단하게 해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뭐 피오비만 딱 받아보지 마시고 영상도 한번 정도는 뭐 설명하시는 거, 설명하는 거 들어보시면은 뭐 세팅하실 때 도움도 되고 공부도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뭐 지금은 요 세팅은 이제 십 딥 미만 저렴한 세팅으로 대충 다시 맞춰놓은 상태고요. 요 정도 상태에서도 뭐 웬만한 매핑은 충분히 단단하게 다 진행이 되실 거예요. 뭐 아이템 설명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뭐 무기는 싹 날붙이 쓰시면 되고요. 뭐 저는 타락해서 이제 고정 옵션에 치명타 확률 말고 이제 지속 피해를 한번 노려봤는데 일단 뜨진 않았고, 뭐 본인의 currency 상황에 따라 뭐 고정 옵션에 지속 피해 이제 잉크됨 붙어 있는 거 쓰시면 더 좋긴 합니다. 일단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뭐 두 개 다 해서도 뭐 몇십 가 안 할 거예요. 지금 엄청 싸니까 뭐 구매하셔서 쌍으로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칼날 소용돌이 지속시간 인칭되어 있는 메모를 꼭 구해주시고, 베이스는 이제 회피랑 힘, 이제 방어도 회피 베이스가 사실 제일 좋은데, 방어도 회피 베이스는 방어도 회피 베이스에 칼날 소용돌이 지속시간이 삼십 붙어 있으면은 어 뭐 최소한 이, 삼 딥을 하더라고요. 뭐 본인의 자본에 따라 뭐 그 정도가 좀 부담스러우시면은 어쨌든 뭐 일반 회피 베이스로 시작하셔도 되고, 회피 베이스로는 무조건 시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회피 베이스라야 주문업 피해 억제 확률이 밑에 붙기 때문에. 그래서 칼날 소용돌이 지속시간 증가 회피 베이스 아니면은 방어도 회피 베이스를 구해주시고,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은 뭐 에센스로 저격은 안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뭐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은 생명력에는 생명력, 뭐 저항에는 원소 화염 저항, 원소 냉기 저항 이렇게 태그가 있는데 억제 확률은 태그가 없죠. 그래서 따로 적용은 안 돼요. 그래서 탐욕 에센스 중에 본인의 currency에 따라 절규를 쓰셔도 되고 아기, 아기를 쓰셔도 되고 제일 귀짓을 쓰셔도 되는데, 뭐 아무 때나 자기 자본에 따라 좀 여러 개 사셔가지고 주문 피해 억제가 뜰 때까지 뭐 육 퍼센트, 만약 예를 들어서 육 퍼센트 쓰셔도 되는데 육 퍼센트를 쓰시면은 요즘 요번에 나온 문신이 있죠. 요거는 점유 문신인데 억제 확률 이 퍼센트 문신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뭐 좀 더 박아줘야 되고 높을수록 좋죠. 어쨌든 최소한 십 아니면은 십 이상은 뜰 때까지 좀 돌려주시고, 저는 그냥 임-, 임시로 지금 대충 만들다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최소한 십 이상 해주시면은 지금은 보시면은 육인데 육이다 보니까 억제 피해 확률이 이제 육 퍼센트가 빠지죠. 그러면 문신을 내가 부족하지 않은 뭐 이런 민첩 이런 데다가 지금은 최대 생명 관리 안 하는데 억제 확률 이 퍼센트 문신을 이제 세 개 정도 박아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짜리를 쓰시면은 백 퍼센트니까 문신 안 쓰셔도 되고, 십짜리를 쓰시면은 뭐 한 개 정도 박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돌려가면서 생명력 에센스에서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뜰 때까지 돌려주시고, 뭐 전미는 저항은 사실 필요 없고요. 저항은 없어도 되고, 전미가 비면은 뭐 힘 및 지능이나 뭐 힘 및 민첩 이런 스탯들 크래프팅으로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전미가 다 차버려가지고 일단 지금은 달지는 못하는데 피오비에는 달려있으니까 뭐 피오비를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제 포식자랑 총주국 옵션은 마나 점유 효율이랑 절, 절망이나 시간의 사슬 조주 효과 둘 중에 먼저 뜨는 것들 뭐 적당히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갑옷은 지금 원래 쓰던 건데 그냥 효범잼 이제 타락 옵션이 있는 걸 쓰고 있는데, 뭐 일단은 뭐 타락 옵션 있는 것도 많이 안 비쌉니다. 이것도 뭐 한 사, 오 디비만 사는데, 만약 고 currency도 아직은 부족하다 그러시면은 그냥 위에 타락된 옵션 없는 그냥 육 링크 화살도 써주시면 되고요. 뭐 중독 피해랑 지속시간 증가 이런 것들은 뭐 높을수록 좋겠죠. 어쨌든 본인의 currency에 맞게 육 링크 맞춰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갑옷 옵션 보시면은 민첩 삼백이랑 지능 백오십은 꼭 넘어야 이 효과를 받으니까 요 스탯은 꼭 챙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반지 한쪽은 이제 밍의 심장입니다. 기폭제, 물리 카오스, 유독성 기폭제죠. 개념을 보시면은 요 기폭제 꼭 스무 개 발린, 발라주시거나 발린 걸로 사주시면 되고, 저는 뭐 추가 사십에서 육십이 최대한 높은 게 좋겠죠. 어쨌든 뭐 육십짜리 써주시면 제일 좋은데 뭐 본인의 커런시에 따라 저 일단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막 사십 대는 쓰지 마시고 검색하실 때 추가 카오스 피해 오십오 이상 하면은 뭐 육십은 좀 더 비싸긴 한데 오십오 정도 이상 되는 것들은 막 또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쓰시면 되고, 만약에 육십짜리를 쓰시면은 지금 기폭제 발라서 저는 육십육 퍼센트인데 육십짜리를 쓰시면은 칠십이 퍼센트로 이제 플러스 칠 퍼센트를 더 챙길 수가 있겠죠. 당연히 딜은 더 올라가는 거고, 요것도 뭐 커런시에 맞게 자본에 맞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리고 반지 한쪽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반지 한쪽은 뭐 카오스 저항 좀 챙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냥 최대한 생명력 최대치, 최대한 생명력 최대치, 나머지는 뭐 옵션 딱히 볼 게 없습니다. 저는 그냥 생명력 높고 이제 파저 있고 뭐 회생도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있길래 한 뭐 오십 카 정도 하길래 그냥 사서 쓰고 있는데, 어쨌든 카저랑 생명력 최대치 위주로 보시고, 아니면 또 뭐 부족한 스탯 뭐 힘이나 지능 위주로 챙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반지 한쪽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이제 아세나스의 부드러운 실크 장갑 고정이고요. 어, 저자본 세팅에서는 이제 뭐 명중시 절망도 사실 없어도 되고 장착된 gem도 없어도 됩니다. 근데 뭐 고자본까지 나중에 염두를 두신다면은 사실 절망은 없어도 되는데 장착된 gem은 꼭 일단은 플러스 일 있는 매물은 꼭 그거 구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저주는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뭐 취약성이라든지 뭐 여기 보시면 제가 이게 어, 취약성이라든지 뭐 원소약화라든지 이런 다른 저주는 절대 있으면 안 되고, 다른 저주가 없고 이제 장착된 gem만 있는 거 꼭 구매해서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절망gem은 뭐 내가 딜은 나중에 좀 충분한데 그냥 좀 저주를 이제 이 절망 저주 버튼 하나 누르는 게 또 싫다, 저주 귀찮다 이러면은 이제 절망 붙은 것까지 써주시면 되는데, 대신에 여기 붙으면은 절망 장갑에 붙은 거는 카오스 저항이 십오 퍼센트 감소밖에 안 되고, 이제 직접 써주시면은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 깎이니까 이게 딜은 이게 훨씬 많이 오르는데, 뭐 선택해서 본인 취향에 따라 버튼만 하나 더 눌러도 좀 더 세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셀 뭐 절망 직접 하신 다음에 뭐 지금 혹시 어디 갔냐, 피석, 어, 피석화 오만 요거 일단 빼시고 뭐 요거 넣어서 가지고 저주받은 지대로 해서 뭐 절망을 써주시면 되고, 나는 일단 딜 충분하니까 뭐 버튼 하나 덜 누르고 편하게 하겠다 하시면은 저랑 똑같은 요런 매물 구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싸진 않아요. 이거는 참고하시고, 그리고 벨트는 힘은 이 빌드가 이제 힘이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힘은 최대한 높은 거 해주시고, 이제 방어도 플랫도 이제 좀 지금 대부분의 장비들이 이제 회피 베이스 아니면 또 애실 베이스이기 때문에 플랫 방어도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플랫 방어도도 이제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생명력 있으면 좋고, 플라스크 충전량 증가나 아니면은 플라스크 충전 소모량 감소 높은 수치로 있는 매물을 구해주시거나 뭐 적당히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여기에 양꾼 액자를 박았는데, 양꾼 액자를 박으면은 뭐 카오스 피해 잉크 아니면은 최대 생명력 퍼센트가 뜨는데 둘 다 유효하기 때문에 뭐 접두가 하나 비어 있으면은 뭐 빈 거 사시거나 한번 노려보셔도 좋겠습니다. 뭐 지속 시간은 뭐 인챈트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나도 또 스탯이 좀 부족하다, 난 아니면 스탯이 안 부족해도 스탯을 넣은 다음에 문신을 좀 더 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힘, 지금 힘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는 힘 및 지능은 안 되는데 민첩 및 지능은 붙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민첩 및 지능 등을 또 크래프팅해서 또 민첩이랑 지능에 스탯이 남는 곳에 뭐 또 문신을 좀 더 넣어 주셔도 되겠죠. 이런 것들은 뭐 유도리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폭제는 뭐 생명력, 마나 속성 기폭제 발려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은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이 분열 고정된 거 무조건 십이 이상, 뭐 신발도 투구랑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투구에서 억제 확률이 많이 높게 챙겨져 있으면은 신발을 조금 적게 해도 되고, 아니면 신발에서 저는 원래 쓰던 거는 십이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십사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요거는 본인의 커-, currency에 따라 적당히 찾아서 만약에 뭐 돈이 부족해서 주문 피해 억제 확률 뭐 십짜리를 분열된 건 난 사서 쓰겠다 하시면은 십짜리 분열된 거 사셔가지고 이제 아까도 투구에서 말씀드렸지만 문신에서 억제 확률 이 퍼센트 문신을 좀 발라주시면 되겠죠. 이런 것도 유도리 있게 상황에 따라 맞춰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뭐, 요거는 구매해 주신 다음에 뭐 요런 매물을 구해 주셔도 되고, 뭐 요것도 에센스장으로 뭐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뭐 힘이, 음, 음, 여기 뭐 경로 에센스, 요거보다 높은 뭐 힘 에센스를 발라주셔서 이속이 높은 거 뜰 때까지 발라주셔도 되고, 뭐 아니면은 뭐 똑같이 이제 탐욕 에센스를 발라서 뭐, 뭐 이속이 뜰 때까지 하시고, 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크래프팅으로 붙이셔도 되고, 요런 거, 요거는 뭐 취향에 따라, 아니면 또 본인이 에센스 뭐 있는 거에 따라 뭐 상황에 맞게 뭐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생명력 에센스, 탐욕 에센스를 해서 뭐 정미가 빈 다음에 뭐 힘 스탯을 넣어주셔도 되고, 애초에 그냥 경로 에센스로 이렇게 힘을 바른 다음에 그리고 나중에 그냥 생명력은 뭐 크래프팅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본인에 맞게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고자본 세팅 한번 세팅 한번 해볼게요. 고자본 세팅은 계몽구조 아랩을 써주셔야 되고요. 여기를 넣어주시면은 계몽구조를 쓰기 때문에 플러스 장착된 gem 레벨 플러스 일 제가 구하라고 했죠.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소모 및 점유 배율이 팔십사가 됩니다. 만약에 근데 뭐 계몽보조 사 렙 gem이 뭐 삼 렙 gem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은 요 또 점유 효율을 요 문신 여러 가지를 구하셔가지고 gem렙 일당 배율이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네 개 정도 스탯에 이제 부족하지 않은 스탯에 발라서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오라가, 오라가 하나 더 켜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연간 보조를 빼주시고요. 진상한 축복 보조도 빼주시고, 상이한, 상이한 수호자의 축복 보조 꼭 상이한으로 써주셔야 돼요. 그럼 상이한이 퀄리티가 오라 효과가 증가하기 때문에 오라 효과가 무려 사십칠 퍼센트 증가됩니다. 그리고 순수한 순수의 전력 꽂아주시고, 그리고 목걸이도 이제 요 목걸이를 바꿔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은 칼날 소용돌이 좀 비싼데 어쨌든 자본이 되시면은 고자본 세팅하실 때는 이제 요 목걸이에서 요 목걸이를 바꿔주시고 꽂아주시면은 이제 순수의 전령이 딱 켜집니다. 지금 켜지면은 마나가 영, 아니 점유가 완벽하게 켜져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요것도 지금 점유 효율이 지금 저는 십사짜리를 쓰는데 뭐 좀 더 적은 걸 쓰시면은 여기 포식자 고정속성 마나 점유 효율짜리를 뭐 팔이나 구, 십 더 높은 걸로 써주시거나, 아니면 여기도 똑같이 뭐 저 스킬 점유 효율을 문신을 뭐 이런 데 이렇게 박아서 쓰셔도 되겠고, 이런 것들은 상황에 따라 똑같이 점유율 십사 퍼센트짜리를 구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고자본 세팅을 할 때는 이제 요 목걸이를 구하신 다음에, 그리고 계몽 구조도 사 렙이나 삼 레벨, 삼 레벨 쓰시면은 요 문신을 여러 가지 쓰셔야 되고, 구해주신 다음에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오라 순수의 전령이랑 상향 축복 수호자 하시면 지금은 안 켜지는데, 뭐 저희가 이제 칼날 소용돌이 켜서 몹을 치면은 이제 순수의 전령이 발-, 나오게 됩니다. 순수의 전령 나오면은 그 상태에서는 키면은 내가 몹을 계속 공격하는 와중에는 뭐 그냥 이제 계속 켜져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충 아무 뱀이나 들어가서 지금은 안 켜지는데 몹을 치고 나면은 치면은 이제 보시면 순수의 전령이 튀어나왔죠. 그러면은 계속 몹을 내가 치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아기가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아기를 그냥 거의 공짜로 그냥 치고 다닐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뭐 여기서 조금 더 나는 무기 한쪽을 뭐 투자하고 싶다 이러시면은 저처럼 요런 거 지속 카오스 피해 배열 분열 높이 된 거 해서 뭐 꾸루미로 좀 잘 안 뜨는데 물리 이거 많이 구하셔가지고 물리로 뭐 돌리셔서 물리 몇 레벨 뜰까지 쓰시거나, 뭐 아니면은 지속 카오스 피해 배열 된 거 말고 뭐 모든 주문 잼레벨 뭐 분열된 거 사셔가지고 또 뭐 돌리셔가지고 뭐 잼레벨 두 개짜리 쓰셔도 되고요. 근데 요거는 뭐 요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고, 뭐 그냥 날붙이 두 개에 뭐 고정 속성에 지속 피해 결합된 거 쓰셔도 뭐 충분합니다. 근데 요거는 뭐 본인의 만족도에 따라 매물을 뭐 적당 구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요런 비슷한 매물은 뭐에서 십 딥이면 또 뭐 매물이 많이 있을 거예요. 뭐 그런 거 구하셔서 쓰셔도 되고요. 어쨌든 잼랩은 좀 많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은 지금 벌써 삼십이 레벨이죠. 이제 이십구 레벨 이상만 되면은 반경이 플러스 삼에서 보시면은 얘를 지금 빼고, 아, 얘를 빼버리면 지금 이게 안 켜지네. 그러면 뭐 하-, 얘를 하나 빼볼까요? 하나 빼보면은 이십구 레벨이면은 이제 반경이 삼인데 얘를 하나 더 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반경이 플러스 삼으로 바뀌었죠. 이제 이십팔 레벨까지는 반경이 삼인데 이십구 레벨부터 반경이 사가 됩니다. 일단 최소한 십사 레벨을 맞춰주시면 되고, 뭐 저자본 세팅으로 하더라도 묘목거를 껴더라도 어쨌든 이십구 레벨은 충분히 되니까. 그리고 지금 저는 노도에서 아직 찍진 않았는데 보시면은 많이 비싸지 않거든요. 요렇게 제가 찍어 놓은 이유는 여기 민첩에 모든 민첩 잼 레벨 주는 문신 있지 않습니까? 하나 이번 시즌 하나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해주시면은 삼십 레벨까지 되고 되니까 뭐 그것도 꼭 해주시고, 피오비에는 요게 아직 피오비에는 이게 반영이 안 돼서 제가 피오비에는 칼날 소용돌이 잼 레벨 그냥 이십이 레벨로 맞춰놨어요. 그거 일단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직은 지금 그냥 요렇게 뭐 찍어주시면 되고, 오차주월로 요거를 챙겼고, 요거를 챙긴 이유는 생존과 원소 상태 이상, 그리고 이제 플라스크가 이제 계속 사용하게끔 되기 때문에 뭐 플라스크 사용 시 생명력 회복, 요거를 통해서 탱을 좀 더 챙긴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스킬 분졸은 물리, 물리에서 순서가 전투 단련, 분개한, 무쇠 분쇄기 요 순서대로 꼭 배치된 거 사주시고 이렇게 찍어주시고, 가운데까지 찍지 않고 물리 피해 삼십오 퍼센트 잉크, 삼십오 퍼센트 잉크, 회피 및 방어도도 뿌리고 이렇게 찍어주시고, 공룡 분졸은 뭐 네 개나 다섯 개짜리, 다섯 개짜리는 안 찍으면 되니까 이렇게 찍어주신, 하나, 하나는 이제 지속 카오스 피해에서 잠재력 발산은 양쪽에서 다 맞춰주시고요. 잠재력 발산에 쓸모없는 것도 하나 맞춰주시고, 한쪽은 이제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 구해주시고, 잠재력 발산, 그 다음에 약을 탄 물약 이렇게 챙겨주시고, 오차주월 꽂아주시면 됩니다. 뭐 잡, 근데 사실 이건 지금 두 개 합쳐도 뭐 일 divine 안 할 거야. 아니면 합쳐서 뭐 이 divine 정도 하나? 저도 싸기 때문에 제가 요걸 맞춘 거라 가지고, 뭐 아니면은 뭐 오차주월 빼시고 다른 뭐 공격력이랑 지속 피해 배율이나 뭐 이런 걸 뭐 그냥 박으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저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군단주월은 잔인한 속박 써주시면 되고, 어차피 저희가 왕노드는 안 찍기 때문에 아세나스라든지 요런 것들은 상관이 없어요. 대신에 뭐 군단주월 검색 치면은 여기, 여기나 여기 요런데 저희가 찍는 요런 음, 요런 데에도 될 수도 있고, 지금은 여기 있는데 일단 요거는 안 찍었는데 레벨이 오르면 뭐 찍어도 상관은 없겠죠. 저도 요런데 충전량이 요거 가속도 좀 꿀인데 중독 가속전은 한 개랑 충전량 두 개 있는 거 뭐 한 싸게 한 일 divine에 올라 있길래 뭐 저는 요걸로 사서 끼워줬고요. 대신에 또 깨알 또 민첩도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와처는 뭐 고자본 가시면은 뭐 분, 결의 방어도 플랫 플러스 이제 아기 중독 가속이나 아기 중독 배율 있는 거 쓰시면 되는데, 저자본에서는 뭐 결의 일단 방어도 플랫, 아까도 벨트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플랫 방어도가 이제 결의의 오라 외에는 또 플랫 방어도를 아이템에서 챙기지 않기 때문에 효율이 좋습니다. 벨트랑 또 여기 결의 외에 또 방어도 플랫 높은 거 위주로 하나 껴주시면 되고요. 뭐 나머지 노드는 딱히 설명할 게 없고 뭐 다 이렇게 똑같이 뭐 POB 보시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해 온이랑 오니 불변 세트, 오니 불변 세트. 오니는 뭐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저는 뭐 오십오 이상으로 검색해서 오십팔짜리 좀 싸게 올라온 게 있길래 하나 사줬고, 그 다음에 불변의 힘은 뭐 높을수록 좋은데 저는 한 칠백오십 이상, 칠백오십 이상 되는 걸로 검색을 해서 기절 마크 회복 뽑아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절, 기절, 그리고 기절 자주 걸리기 위해서 기절 한계치가 생명력이 아니라 애실, 애실의 육십 퍼센트에 비례하게 하면 이제 애실이 지금 오백밖에 안 되는데 육십 퍼센트면은 뭐 한 삼백 얼마 되겠죠. 그래서 삼백 정도의 피해만 받아도 기절이 걸리는데, 기절 받을 때마다 이제 생명력으로 뭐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생명력이 회복이 되고, 또 기절 맞기 회복이 때 빠르기 때문에 계속 빨리빨리 회복이 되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탱을 챙기고, 플라스크 사용 시 생명력을 챙기고, 플라스크도 이제 뭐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으로 해서 이제 충전 많은 충전량과 재판 노드로 인해서 계속 자주 사용되게 해서 계속 생명력이 회복되게끔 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탱을 챙긴 거고요. 어, 그리고 또 플라스크 세팅도 중요하니까 설명드릴게요. 플라스크도 꼭, 플라스크도 웬만하면은 똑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또 간과하시는 게 플라스크를, 플라스크는 대충 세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너무 약해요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플라스크도 웬만하면은 퀄리티 그리고 접두 점유 옵션 타협 없이 저랑 똑같이 웬만하면 맞춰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한쪽은 뭐 신의 부활, 불경한 힘으로 또 이제 불경한 힘은 물리 피해를 더 추가 카오스 피해 획득이니까 고정해 주시고, 뭐 그 다음에 퀄리티 이십 개 발라주시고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루비, 토파즈, 사파이어 다 박아주시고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해 주시고, 어, 얘는 사실 뭐 피격신보다 얘 똑같이 얘도 지속시간 살짝 감소되고 효과 증가 이십오 퍼센트로 세 개 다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얘는 돌리다가 안 나왔을 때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 하나는 지속시간 감소 효과 증가 일 티어는 좋고, 그 다음에 방어도 증가, 하나는 지속시간 감소 효과 증가에 회피 증가, 하나는 지속시간 감소에 효과 증가에 원소 저항, 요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추면은 뭐 아이템에서는 거의 뭐 원소 저항을 맞추지 않아도 그냥 뭐 거의 상시 플라스크가 사용되기 때문에 끊기지 않고 뭐 저항은 항상 이제 풀 세팅 상태에서 이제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수은 플라스크는 효과 증가 감속을 해버리면은 지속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지속시간 증가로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뭐 사실 이속이 난 조금 너무 빨라서 좀 덜 빨라도 될 것 같아 하시면은 뭐 이속 대신에 뭐 다른 것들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최대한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속을 넣어줬습니다. 플라스크도 타협 없이 꼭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고요. 잊지 마시고 POB 보시고 플라스크는 저자본, 고자본 똑같이 세팅을 하신 다음에 플라스크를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큰 설명 끝난 것 같고요. 이제 또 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은 뭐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 제가 답변해드리고, 뭐 이제 저는 사실 또 시즌 오프를 해서 피오이는 지금 안 할 것 같아가지고 뭐 접속은 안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은 최대한 뭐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즐기시고, 어쨌든 뭐 저자본 세팅에서도 충분한 탱과 뭐 곡이 나오니까 재밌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이드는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